자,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정보과학 분야의 직업에 대해서 했는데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죠? 자, 일 번. 빠른 속도와 다양한 형태로 쏟아져 나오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를 일컫는 말은 뭐다? 엄청난 규모, 빅데이터겠죠. 그죠? 빅데이터. 자, 이 번. 새로운 컴퓨팅 영역인 사물 인터넷의 등장으로 발생되는 보안 위협에 대처, 보안 위협에 대처하고 이를 예방하는 직업, 보안, 뭐다? 정보 보안 전문가겠죠. 그죠? 자, 삼 번. 구축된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필요한 정보를 찾아내고 더 나아가 해당 정보로부터 새로운 규칙과 법칙을 찾는 직업. 요거 책에 있었어요. 그죠? 어, 자료 분석가. 분석가. 자, 사 번. 초연결과 인공지능 융합으로 대표되는 미래 시대를 정의하는 말. 뭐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이겠죠. 그죠? 음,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자, 오늘 할 거 한번 보도록 하죠. 그죠? 자, 오늘은 책 이십사 쪽에서 이십구 쪽에 나오는 정보윤리 중에서 정보의 올바른 공유에 대해서 어, 살펴볼 거예요. 그죠? 정보 공유는 정보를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하는 것을 정보 공유를 하는데, 정보 공유에는 장점도 있고 부작용도 있겠죠. 그죠? 오늘 그 장점하고 부작용도 살펴보고 실제로 구글 드라이브와 구글 문서 공유를 이용해서 오늘 정보 공유를 실제로 하는 실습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죠? 자, 먼저 쌤 설명하기 전에 여기 보면 구글 드라이브에서 공유 폴더를 만들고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 영상이 있어요. 그죠? 오 분짜리 영상인데 요거를 한번 보고 어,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서 어, 폴더를 하나 공유해서 여기다 주소를 한번 적어 볼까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공유 폴더를 만들어 놨는데 어, 거기에 일 차시하고 이 차시 정답 달린 파일이 있어요. 그죠? 그 이쪽으로 접속해서 어, 공유된 파일을 한번 다운도 한번 받아보세요. 자, 요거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거는 크롬으로, 크롬으로 접속을 해야지 어떻게 접속이 원활해요. 그죠? 자, 일단 먼저 영상을 보고 어, 요걸 먼저 하세요. 자, 다음으로 이제 책 진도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죠? 자, 이십오 쪽 보도록 하죠. 어, 정보 공유 방법이 나와요. 그죠? 자, 옛날에는 종이나 뭐 우편, 책 이런 걸로 정보를 공유했는데 지금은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 또는 뭐 게시판, 전자우편, 예, 뭐 파일 공유, 데이터 클라우드 이런 것들로 어떻게 어, 정보를 공유해요. 그죠? 정보 공유가 훨씬 쉬워지고 정보의 양과 범위도 어, 증가가 됐죠. 그죠? 자, 이렇게 정보 공유를 하면 좋은 점이 많죠. 그죠? 어떤 좋은 점이 있어요? 음, 뭐 의약품 정보나 공공시설의 위치 정보 어, 등이 공유되면 시민들이 좀 더 빠르고 쉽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업무를 공유하면 재택, 집에서도 근무가 가능한다든지, 그 다음에 학교나 공공기관의 정보 공유로 어, 여러분들이 사용자가 어떻게 좀 더 쉽게 정보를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든지, 이렇게 이점이 되게 많은데, 자, 이점을 어, 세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첫 번째는 뭐다? 현명한 소비. 자, 그 다음 뭐 업무의 편의성 증가. 세 번째는 뭐 알 권리 증진. 자, 요렇게 세 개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정리를 했다. 자, 정보 공유에 이점이 많은데 그럼 어떻게? 어, 부작용도 있더라. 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이십육 쪽, 책 이십육 쪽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그죠? 어, 일단 이 정보 공유 피해가 되게 치명적인데 그 이유는 뭐다? 정보 공유 속도가 매우 빠르고 올리는 즉시죠. 그죠? 매우 빠르고 한번 공유된 정보는 거의 회수가 불가능해요. 그죠? 그래서 정보 공유의 피해가 매우 치명적인데, 이런 정보가 유출되는 원인은 일단 접근 권한, 얘, 얘가 뭐 받아도 되는지 안 받아도 되는데 그 접근 권한을 철저하게 설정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인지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에스엔에스나 데이터 클라우드를 통해서 유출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자, 이런 정보가 유출되면 어떻게? 만약에 이게 되게 중요한 자료다. 기, 기업의 기밀이나 국가의 중요 정보가 어, 경쟁 기업이나 국가에 의해서 악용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한 번의 실수는 어떻게? 예기치 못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죠? 어, 정보 공유가 업무도 효, 업무도 효율적으로 하고 비용도 절감을 하고 뭐 생산성 향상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지만 이렇게 어, 부주의로 인한 피해도 있으니까 어, 잘 공유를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 이십칠 쪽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잘 공유를 하는가? 올바른 정보 공유 방법이 이십칠 쪽에 나와요. 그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어, 공유를 해도 되는 정보와 공유를 해서는 안 되는 정보를 자기가 구별, 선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어떤 거는 공유하고 어떤 거는 공유하면 안 되는지. 특히 공유 금지돼야 될 게 어떤 거다. 살아있는 개인의 정, 개인에 관한 정보, 뭐 주민번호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 차량 번호, 주소 등과 같은 개인 식별 정보, 이런 것들은 공유 금지고요. 그 다음에 국가, 기관, 기업 등의 기밀 정보나 단체 사진 등에 들어간 타인의 영상 및 이미지 정보도 어떻게 공유를 해서는 안 돼요. 그죠?
자, 이런 개인 정보는 공유해서는 원칙적으로 안 돼요. 그죠? 그런데 뭐 내가 뭐 물건을 사야 되는데 배송이 돼야 된다. 이렇게 부득이하게 공개를 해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 해당 개인의 동의를 얻어서 특정 대상에게만 공개해야 돼요. 그죠? 이거는 지키지 않으면 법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 있어요. 그죠? 그 법이 개인정보보호법이에요. 개인정보의 처리 및 보호에 관한 사항을 정한 법률이에요. 그죠? 그래서 꼭 지켜야 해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어떤 걸 점검해야 되는가? 그 점검표도 이십칠 쪽에 나오죠. 그죠? 자, 어떤 걸 점검해야 되냐면 국가나 기업, 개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지, 어, 관련 법률에 위배되지 않는지, 우리는 한 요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그 다음 개인정보를 뭐 포함해야 된, 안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점검을 하고, 어, 공유를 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십칠 쪽에 보면 어, 올바른 정보 공유를 위한 공유 전에 점검, 점검표가 있어요. 그죠? 이십칠 쪽 책을 보고 쌤이 한번 볼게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일 번, 공유하는 정보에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점검을 해야 되고, 이 번, 공유 정보의 정보 주체가 공유 사실에 동의했는가? 삼 번, 공유 정보에 기업, 기관, 개인에게 악영향을 끼칠 정보가 들어있는가? 공유받은 사람 중에 이 정보를 보면 안 되는 사람도 포함되어 있는가? 공유 매체에 내가 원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안전한 장치가 있는가? 공유되는 정보의 저작권을 확인하였나? 이런 것들을, 어, 점검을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뭘 한번 해볼 거냐면 구글 공유 문서 만, 공유 문서로, 어, 우리 모둠, 우리 모둠, 지금 모둠이 없으니까 그냥 친구 두 명, 어, 두 명, 친한 친구 한 명한테, 어, 문자를 주는 거죠. 그죠? 우리 모둠의 정보를 공개하기 전에 점검표를 그냥 우리끼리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책 이십팔 쪽에 나오는, 이십팔 쪽 이 번에 나오는 요거를 어떻게, 어, 우리 모둠의 정보 공개 전 점검표 만들기를 구글 공, 교-, 공유 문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죠? 어, 선생님이 공유 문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먼저 얘는 크롬으로 가야 돼요. 그죠? 크롬 여기 있죠. 그죠? 아래쪽에 크롬. 자, 크롬으로 가서 구글에 가서 로그인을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하면, 어, 로그인을 한번 해볼까요? 음.
로그인을 하고 요거 있죠, 그죠? 요거를 열면 뭐가 있어요? 여기 드라이브 있네요, 그죠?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 아까 했죠, 그죠? 드라이브를 누르세요. 자, 그럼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가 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아무것도 안 떠요, 그죠? 그래서 내가 어디에, 뭐 여기에 바로 만들어도 돼요. 여기에 내가 새로 만들기를 하겠다. 뭘 만들겠다? 어, 여기 보면 공유 문서를 만들 텐데 내가 파워포인트 형식으로, 그러니까 프리젠테이션 형식으로 만들 거면 구글 프리젠테이션 요걸 선택하면 돼요, 그죠? 자, 이걸 선택했다. 공유 폴, 공유 폴더를 만들겠습니까? 만들기. 자, 여기에, 어, 내용을 치면 되는데 우리 모둠의 어, 점검표예요, 그죠? 자, 레이아웃은 세 번째 거 선택하고 여기 뭐다 제목을 우리 모둠의 우리 모둠의 정보 공개 전 점검표 만들기. 자, 그 다음에 이걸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표는 삽입의 표겠죠, 그죠? 표 세 칸짜리 뭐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여기는 줄을 좀 당겨서 예, 아니요로 할까요? 예, 아니요. 자, 이렇게 양식을 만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어, 모둠의 정보 공개, 뭐 에스엔에스에서는 에서 사진을 올리기 전에 다른 사람이 다른 자, 이렇게 올리고 여기에 우리 조원들이 내용을 같이 공동으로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죠? 그러면 야를 공유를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공유를 하려면 어떻게, 여기 보면 공유가 있어요. 그죠? 공유. 이걸 눌러요. 자, 공유하기 전에 이 문서 이름은 뭐다? 우리 모둠의 정보 공개 전 점검표 만들기로 공유하겠다. 그러면 저장을 해요. 자, 그럼 요게 중요해요. 그죠? 여기 이 링크를 복사해서 친구한테 주면 어떻게 해요? 어, 친구가 이걸 수정할 수, 아, 친구가 접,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권한을 만약에 링크를 받은 사람이 안에 내용도 다 고칠 수 있게 하겠다. 그러면 요걸 체크하면 돼요. 수정할 수 있음. 자, 그 다음에 어, 나는 이거 다 고치면 복잡하니까 그냥 댓글만 달아서 내가 정리를 하겠다. 어, 댓글만 달 수 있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안 그러면 그냥 어, 보기만 해라. 그러면 어떻게 볼 수 있음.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자, 지금은 우리 요 댓글을 달 수 있도록 이렇게만 해볼까요? 어, 댓글 달았는 걸 보고 내가 그냥 정리하게. 그죠? 댓글만 달 수 있음 하고, 이 링크 주소 있죠, 그죠? 이 주소를 친구들한테 알려주면 돼요. 음, 알려주면 되죠. 자, 이렇게 주소가 너무 길다. 그럼 어떻게 이메일로 초대를 해도 되겠죠, 그죠? 여기도 역시 뭐 댓글 작성 보기가 있어요, 그죠? 우리는 근데 이 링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링크를 복사를 해놓고 완료를 했다. 됐죠, 그죠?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가 그 링크를 받아서 어떻게 야를 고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창을 닫았고, 음, 구글로 가요, 그죠? 일단 로그아웃을 할게요. 로그아웃이 중요해요, 그죠? 자, 여기에 아까 전에 받은 주소를 이렇게 넣어요, 그죠? 받은 주소를 넣으면 이렇게 공유된 문서가 나와요, 그죠? 만약에 수정할 수 있음으로 했으면 여기에 그냥 바로 쳐져요. 이렇게 수정이 돼요. 근데, 근데 조금 전에 선생님이 댓글만 할 수 있도록 했죠, 그죠? 그래서 댓글 전용이라고 나와요, 그죠? 아, 댓글은 요거, 어, 댓글 여기다 넣으면 돼. 어, 댓글 플러스해서 뭐 나는 어떻게 생각한다. 나는 어떻네요. 다른 사람 어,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댓글을 쭉 달면 이걸 보고 여기 점검표를 만들 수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공유 문서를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어, 그 자기 드라이브에 어, 정보 공개 전에 점검표 만들기 문서를 한번 만들고 어, 친구끼리 공유를 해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